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번에 스토어팜 이벤트를 열었었었는데요. 거기에서 당첨되신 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선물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우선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벤트에는 모리규리님하고 플리페코님이 당첨이 되셨어요. 와. <laughs> 아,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요즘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어, 제가 이렇게 링게를 받게 돼가지고 며칠 동안 영상을 쉬게 되었는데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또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우선 이렇게 이벤트 감사하다는 내용의 영수증 두 개 넣어보았고요. 제가 선물은 이렇게 요거랑 요 뭉텅이랑 이렇게 두 뭉텅이로 준비를 해보았어요. 근데 어떤 게 어떤 분한테 갈지는 랜덤으로 가게 될 것 같아서 어, 따로 말씀드리진 않도록 하겠고 물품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하나당 이천 원짜리고 요거는 이천오백 원짜리 준비를 해보았어요. 결국 실질적으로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만 천 원, 만 오백 원어치 물품이 될 것 같고요. 만 원은 넘는 가격이죠. <laughs> 요거는 저희 크라프트, 모찌 크라프트 우편인데 이천오백 원짜리 한 세트 넣어보았고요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예쁘죠? 이거 얼마 남지 않았는데 후면 백색인 요렇게 빈티지 꽃 한 세트 넣었고, 요거는 캣메이드, 이거는 이제 재고 하나인가 두 개인가 남아있어요. 체리 도무송이고요. 요거는 마이 라디오까지 이렇게 해서 한 세트 준비해 보았고요. 요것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 우선 금달떡매 너무 예쁘죠? <laughs> 금달떡매와 톡방이의 동물로 탐방기, 그리고 요거는 그 프레임 빈티지 레드, 이렇게 안전배송, 도무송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총 준비한 물품들이고요. 어, 이벤트 참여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종종 이벤트 가지고 올 테니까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